병세가 깊어진 어머니, 소식이 끊어진 큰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네한테서는 기별이 없니?
지금 찾고 있어요. 아유, 어머니 건강부터 챙기셔야죠.
어머니는 몸이 아픈 것보다 큰아들이 보고 싶은 마음 때문에 더 힘이 듭니다. 빨리 기별이 왔으면 좋겠네요.
이 사극에서도 기별이 왔느냐 이런 대사가 자주 등장합니다. 이 기별은 소식이란 말의 옛말인가요? 이 기별이 뭐죠?
네, 기별의 유래는 조선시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왕의 명령을 전하는 승정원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아, 지금으로 치면은 그 저 이 대통령 비서실 정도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승정원에서는 그 전날 처리한 일을 적어서 매일 아침마다 널리 알렸는데요. 이것을 기별이라 불렀고 기별을 적은 종이를 기별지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나라에서 발행하던 어, 신문 같은 거로군요.
네, 기별은 승정원 소속의 기별서리가 적어 돌리면 기별군사가 사대부나 지방관청에 배달했는데요. 천팔백구십사 년 승정원이 폐지될 때까지 꾸준하게 발행됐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왜 이 기별이 소식을 전한다는 그런 의미로 어, 사용하게 됐을까요?
애타게 기다리던 결정이 기별지에 실리면 사람들은 그때서야 성사 여부를 알 수가 있었는데요. 그 때문에 기별은 소식이 왔는지, 자신이 기다리는 일이 성사됐는지 묻는 의미로 확대됐습니다.
네, 오늘 배운 재미있는 낱말 기별입니다.
다른 곳에 있는 사람에게 소식을 전한다는 뜻인데요. 조선시대 승정원에서 전날 처리한 일을 적어 매일 아침 돌리는 것을 기별이라 한 것에서 유래됐습니다.
그동안 이 뜻을 모르고 쓰는 말이 참 많았는데요. 이 유래를 알고 나니까 이 단어의 뜻이 더 쏙쏙 들어옵니다.
네, 유래를 통해 폭넓은 지식을 접할 수 있고 언어 생활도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우리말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